안녕하세요. 젠지TV입니다. 이번 주는 기온의 하락에 따라 바람막이, 후드티, 코트 등의 아우터 관련 검색량이 많았고 브랜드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여성은 원피스, 후리스, 니트 원피스 등 스타일링 위주의 검색량이 많았고 기온 하락으로 인한 패딩이나 자켓들이 순위권에 오르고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남자 바람막이, 맨투맨, 패딩 등 겨울 아이템과 기능성 브랜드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오늘의 테마는 New Lady Look입니다. 지난 몇 시즌 동안 여성복에서 빅숄더의 파워풀한 genderless look이 강세를 보였고 이번 시즌에는 feminine한 lady look이 중요한 룩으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Ladylike look에서는 허리 라인을 강조한 fit and flare, A라인, hourglass 실루엣 등 여성스러운 핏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며 이러한 실루엣을 강조하기 위한 다양한 디테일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남성복에서는 클래식한 정통 아웃도어와 에스닉한 요소, 테크니컬한 기능성이 mismatch된 urban outdoor look이 다양하게 제안되고 있습니다. 고유의 우아하고 단정한 스타일 때문에 여전히 클래식한 블랙, 그레이, 브라운이 중요한 컬러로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특히 이번 시즌에는 강렬한 블랙 컬러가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런 클래식한 컬러에 핑크, 퍼플, 라벤더 등의 feminine한 컬러들이 더해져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 브라운, 그레이 등의 클래식한 아이템에 블루, 민트, 레드 등의 톡톡 튀는 액센트 컬러의 셔츠, 타이, 슈즈를 매치하여 새로운 감각의 ladylike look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소재는 클래식한 울 소재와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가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울 소재는 매끈한 표면의 클래식한 울 소재와 함께 부클레, 트위드 등 텍스처가 있는 소재도 포인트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크 소재는 블라우스와 셔츠, 스커트 아이템에 활용되고 광택과 시원한 속가로 클래식한 스타일에 새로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클래식한 스타일에서와는 달리 가죽 소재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 재킷뿐만 아니라 클래식한 코트, feminine한 드레스에도 부드러운 가죽이 활용되어 이번 시즌 주요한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이템에서는 드레스, 스커트, 코트, 블라우스 등 ladylike look을 위한 필수 아이템들이 높은 비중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허리 라인을 강조한 fit and flare A라인, hourglass 실루엣의 드레스와 코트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는 벨트와 princess 라인으로 허리를 강조하고 있으며 코트류에서는 드레스처럼 연출 가능한 드레스 코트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허리를 강조한 실루엣이 중요하며 디테일에서도 역시 벨트가 가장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레트로 ladylike look을 위한 버튼 디테일들이 비중이 높게 나타났으며 double breasted 재킷뿐만 아니라 스커트, feminine한 코트에도 사이즈가 큰 버튼을 활용하여 레트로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플리츠, 셔링 등 feminine한 디테일에도 필수적으로 활용되며 클래식한 펜슬 스커트에 실용성과 활용성을 더한 슬릿 디테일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New Lady Look 스타일의 가죽 원피스를 디자인하였습니다. D3D 패션닷컴 블록 패턴을 이용하여 3D 가상의상을 제작해보았는데요. D3D 패션닷컴을 클릭하고 블록 패턴에 들어가셔서 3D 데이터 구매를 하시면 저처럼 쉽게 3D 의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D3D와 페디가 협업하여 진행한 젠지티비의 weekly 트렌드 영상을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길 희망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